안녕하세요. 이야기 바다의 그림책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영웅하면 어떤 사람이 떠오르나요? 영화에 나오는 슈퍼히어로나 아니면 우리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 큰 힘을 발휘한 역사적인 위인이 떠오르나요? 최근에 뉴스를 봤는데 갑작스런 사고로 불이 난 택시 안에서 운전자가 빠져나오지 못하자 길 가던 시민들이 번개같이 달려와서 운전자를 구해내는 영상을 봤습니다. 근처 가게 사람들은 소화기를 가지고 나와 운전자에게 불길이 옮겨가지 않도록 막아주기도 했지요. 다른 운전자들은 신속히 일일구에 구조 요청을 했고요. 아마 그곳에 있던 사람들은 서로를 전혀 모르는 사이였을 겁니다. 아마 그 이후로도 그렇겠지요. 하지만 내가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을 위해 불길이 치솟는 차에 다가가는 용기를 내는 사람을 우리는 영웅이라고 부르지 않을까요?
펼쳐지는 예쁜 별 따다 내 마음의 꿈 사랑을 담아 자 신나게 달려가보자.
오늘 소개할 그림책은 미야니시 타츠야 작가의 진짜 영웅입니다. 미야니시 타츠야 작가는 우리나라에서 고녀석 맛있겠다 그림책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림책 표지를 보면 거대한 괴물이 보이고 그 괴물을 쳐다보고 있는 거대한 사람이 보입니다. 이 중 진짜 영웅은 누구일까요? 그림책 소개 전 동요 한 곡 듣겠습니다. 엄마는 슈퍼우먼.
엄마!
슈퍼우먼 출동!
슈슈슈슈 슈퍼우먼 슈슈슈슈 슈퍼우먼. 엄마는 슈퍼우먼, 멋있는 슈퍼우먼. 내가 울면 슈슈슈 나타나지요.
하!
엄마는 슈퍼우먼, 엄마는 슈퍼우먼, 용감한 슈퍼우먼. 위험할 때 슈슈슈 나타나지요.
하!
엄마는 슈퍼우먼. 엄마!
이제 괜찮아. <laughs>
엄마는 슈퍼우먼, 멋있는 슈퍼우먼. 내가 아프면 슈슈슈 나타나지요.
하!
엄마는 슈퍼우먼.
엄마는 슈퍼우먼, 용감한 슈퍼우먼. 내가 다치면 슈슈슈 나타나지요.
많이 놀랬지?
엄마는 슈퍼우먼. 슈슈슈슈 슈퍼우먼, 슈슈슈슈 슈퍼우먼.
엄마는 슈퍼우먼, 용감한 슈퍼우먼. 네가 울면 슈슈슈 달려갈게. 엄마는 슈퍼우먼, 엄마는 슈퍼우먼, 멋있는 슈퍼우먼. 위험할 때 슈슈슈 달려갈게. 엄마는 슈퍼우먼,
엄마는 슈퍼우먼, 슈슈슈 슈퍼우먼. 나를 지켜주고 사랑해주는
엄마는 슈퍼우먼.
엄마 엄마 사랑해요.
아가 아가 사랑한다.
사랑해요.
지금 여러분은 마을 라디오 용산 에프엠 홍동규의 이야기 바다를 듣고 계십니다. 표지를 넘기면 멋진 영웅이 하늘을 날아가는 모습과 함께 진짜 영웅은 그저 주먹과 발차기만으로 악당을 물리치는 사람이 아니야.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착한 마음을 가진 사람을 말하지 란 글귀가 마음에 와 닿습니다. 그럼 홍시율 어린이가 들려줍니다. 진짜 영웅.
진짜 영웅. 진짜 영웅은 그저 주먹과 발차기만으로 악당을 물리치는 사람이 아니야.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착한 마음을 가진 사람을 말하지. 수많은 별들로 가득한 우주 저편에 사랑하는 마음을 까맣게 잊어버린 어느 별이 있었어. 그 별의 어느 여름 아이들이 들판에서 신나게 놀고 있었지. 와, 여기 웃기게 생긴 잠자리가 있다. 어? 정말이네. 진짜 괴상하게 생겼다. 괜히 기분 나쁜걸? 우리 잠자리 날개 한번 떼볼까? 좋아, 떼버리자. 떼버려. 그런데 그때 한 아이가 친구의 손에서 잠자리를 빼앗았지. 이제 괜찮아. 아이는 잠자리를 놓아주었어. 잠자리는 하늘 높이 날아갔지.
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영웅 흉내라도 내는 거야? 아이들은 잠자리를 놓아준 아이를 마구 쥐어박고 발로 찼어. 하지만 그 아이는 후회하지 않았어. 아무 말 없어. 이 말고만 있었지. 그로부터 몇 년이 지난 어느 날이었어. 그 별에 비행접시 하나가 나타났지. 긴 비행접시는 별에 조용히 내려앉았어. 저게 뭐지? 누가 타고 있는 걸까? 사람들은 비행접시 주위로 우르르 몰려들었어. 찍! 드디어 비행접시의 문이 열리기 시작했지. 그리고 안에 괴물처럼 생긴 외계인이 나타났어. 외계인은 알아들을 수 없는 이상한 소리를 냈지. 바라랑 바. 도대체 뭐라는 거야? 무슨 말을 하는 거지? 외계인이 나는 바라랑별에서 온 바라랑맨이라고 해. 라고 말해도 사람들에게는 바라랑바 라는 소리로만 들렸어. 배고프다고 말하는 걸까? 오줌이 마렵다는 거 아니야? 바라랑맨은 음, 답답한 가슴을 치며 말했어. 아, 아니야. 오줌 누고 싶은 게 아니라고. 머지않아 이 별에 나쁜 외계인이 올 거야. 하지만 사람들에게는 바라랑바, 바라랑, 바랑 이렇게만 들렸어. 킥킥, 빨리 오줌을 누고 싶다고 말하는 것 같아. 바라랑맨은 애가 타서 발을 동동 굴렸어. 그러자 사람들이 말했지. 거봐, 역시 그거야. 오줌을 참을 수 없어서 저렇게 발을 동동 구르는 거라고. 그게 아니라 빨리 도망가지 않으면 나쁜 외계인에게 모두 다 잡아먹히고 말 거야. 바라랑맨이 힘을 주어 말했어. 그러자 누군가 이렇게 말했지. 푸하하, 얼굴이 새빨개졌어. 이제 오줌이 나올 것 같아. 그, 그게 아니야. 그런 말이 아니란 말이야. 바라랑맨은 눈물을 글썽였어. 그러자 사람들이 깔깔대며 이렇게 수군댔지. 어떡해. 벌써 오줌을 쌌나 봐. 저 외계인 진짜 웃기다.
나쁜 외계인이 이렇게 너희를 잡아먹으러 온단 얘기야. 빨리 도망가야 해. 답답한 바라랑맨은 한 사람을 들어 올려 잡아먹는 흉내를 내며 말했어. 아, 우리를 잡아먹으려고 해. 도망가자, 어서! 바로 그때였어. 스페셜 킥! 갑자기 하늘에서 누군가 나타나더니 바라랑맨의 얼굴을 힘껏 걷어차는 거야. 바락! 바라랑맨은 혀를 쭉 뻗고 그 자리에서 쿵 떨어지고 말았지. 여러분, 괜찮습니까? 나는 스페셜 별에서 온 스페셜맨입니다. 스페셜맨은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어. 이 우주인은 말이 통하네. 스페셜맨은 참 잘생겼다. 사람들은 스페셜맨을 보고 모두 기뻐했지. 여러분, 여기 쓰러져 있는 이 녀석은 바라랑별에서 온 바라랑맨입니다. 조금 있으면 바라랑맨의 패거리가 여러분을 잡아먹으러 올 거예요. 빨리 도망가야 해요. 꺄! 큰일이다. 그런데 어디로 도망가지? 하하하, 우리 별로 가면 되지요. 스페셜별은 아주 멋지고 평화로운 별입니다. 저쪽에 비행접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비행접시를 타고 스페셜별로 갑시다. 사람들은 앞다퉈 스페셜맨의 비행접시로 달려갔어. 서둘러! 빨리빨리 타자고! 비켜, 내가 먼저야! 여기저기 싸움이 벌어졌어. 군침을 흘리던 스페셜맨은 슬슬 배가 고파오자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 스페셜맨은 사람 하나를 들어 올려 꿀꺽 한 입에 넣으려고 했지. 그런데 바로 그때 바라랑 차! 비틀거리며 일어난 바라랑맨이 잡아먹히려던 사람을 구해냈어. 스페셜맨에게 속으면 안 돼! 바라랑맨은 온 힘을 다해 소리쳤어. 하지만 사람들에게 그 소리는 바라랑 바라랑바 라고만 들릴 뿐이었지. 힘을 내요, 스페셜맨! 물러가라, 바라랑맨! 우하하하. 바라랑맨 받아라! 스페셜빔 비비빅! 스페셜맨은 손가락으로 멋있게 빔을 쏘았어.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바라랑맨은 빔을 피하지 않았어. 스페셜맨 힘내요. 악당을 물리쳐주세요. 바라랑맨은 몹시 아팠지만 절대 빔을 피하지 않았어. 바라랑맨이 계속해서 빔을 맞고 있자 사람들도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지.
그때 누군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 혹시 저 바라랑맨이 우리 때문에 빔을 맞고 있는 게 아닐까? 또 한 사람이 말했지. 그래, 맞아. 바라랑맨이 우리를 살리려고 일부러 빔을 맞고 있는 게 분명해. 어느새 바라랑맨을 응원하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 힘내요, 바라랑맨! 꼭 이겨야 해요, 바라랑맨! 마침내 모두의 마음이 하나가 되어 바라랑맨을 응원했지. 아무리 빔을 쏘아도 바라랑맨은 쓰러지지 않자 스페셜맨은 두려워졌어. 그리고 잠시 뒤 빔이 멎었어. 스페셜맨이 에너지를 다 쓰고 만 거야. 분하다. 저 녀석만 아니었으면 이별 사람들을 모조리 잡아먹을 수 있었을 텐데. 스페셜맨은 이렇게 말한 뒤 도망가 버렸어. 바라랑맨이 해냈다! 스페셜맨이 사라지자 사람들은 모두 기뻐했지. 그런데 바, 그때 쿵! 바라랑맨이 쓰러지고 말았어. 사람들은 놀라 소리쳤지. 바라랑맨 일어나요! 바라랑맨 어서 일어서 봐요! 사람들은 상처투성이가 된 바라랑맨을 보며 눈물을 흘렸어. 그런데 갑자기 바라랑맨의 몸이 작아지기 시작한 거야. 점점 작아지고 작아지고 작아졌지. 작다, 이 작게 변해버린 바라랑맨은 한 남자의 손바닥에 풀썩 내려앉았어. 이제 괜찮아. 바라랑맨은 이 말을 남긴 채 조용히 눈을 감았지. 너, 너는 옛날에 그 잠자리? 그렇구나. 이번엔 내, 네가 나를 구해주러 왔던 거구나. 너야말로 진짜 영웅이야. 진짜 영웅. 어느 별 여름이 끝나갈 무렵에 있었던 일이야.
우리가 생각하는 악당과 영웅의 모습은 어떻게 다른가요? 한쪽은 누가 봐도 한눈에 악당처럼 험상궂고 불친절하게 생기고, 한쪽은 멋진 옷을 깔끔하게 차려입고 등장합니다. 자세한 사정을 더 들을 필요도 없이 등장만으로도 쉽게 구별이 되지요. 하지만 책을 찬찬히 읽다 보면 맨 처음 그렇게 생각했던 나 스스로가 참으로 부끄러워집니다. 겉모습이나 첫 인상으로 누군가를 판단하는 것이 얼마나 경솔한 행동인지 반성하게 되지요.
우리 주변에는 어떤 영웅들이 있을까요? 힘을 숨기고 있는 진짜 영웅들이 숨어서 현생을 살고 있는 거 아닐까요? 혹시 나도 언젠가는 누군가의 진짜 영웅이 될 수 있는 거 아닐까요?
새로운 시작은 늘 설레게 하지. 모든 걸 이겨낼 것처럼 시간을 뒤쫓는 시계바늘처럼 앞질러 가고 싶어 하지. 그 어느 한 선을 넘어 저마다 삶을 향해 때론 원망도 하겠지. 그 선을 먼저 넘지 말라고. I can fly the sky, never gonna stay. 내가 지쳐 쓰러질 때까지 어떤 이유도 어떤 변명도 지금 내겐 용기가 필요해. 빛나지 않아도 내 꿈을 응원해. 그 마지막을 가질 테니 부러진 것처럼 한 발로 뛰어도 난 나의 길을 갈 테니까. 지금 나를 위한 약속 멈추지 않겠다고 또 하나를 앞지르면 곧 너의 뒤를 따라잡겠지. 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변한 건 없어. 버티고 버텨. 내 꿈은 더 단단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 다시는 나를 잃고 싶지 않아. 내 전부를 걸었으니까. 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변한 건 없어. 버티고 버텨. 내 꿈은 더 단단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